스시마루형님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박수. 삼겹살 박수.
아니 스시집에서 지금 삼겹살을 저희를 초대를 하셔갖고
<laughs> 예.
네.
예.
와, 오늘 제가 이 자리를 이 자리를 위해서 제가 항상 형님한테도 얻어먹기 때문에 김치 협찬, 이 김치 제가 산 거고요.
예. 예. 먼저 우리 뭐, 예, 먼저. 음, 음. 예. 아. 어, 진짜요?
네.
삼겹살도 협찬 제가.
어, 성어.
네.
네, 그리고 와인까지 협찬.
어, 와인까지.
그래서 형님이 맥주를 또 협찬해 주셨습니다.
음. 음, 또 자리까지 협찬.
네, 자리 제일 제일 비싼 거예요, 사실 이 자리가.
음. 음. 그다음에 고기 불판.
네.
<laughs> 불판. 그다음에 경주왕도 찬조하고 내가.
네.
음. <laughs> 네.
예. 어, 너 오기 전에 내가 다 구웠어 이 새끼야.
그래서 맛있구나.
어, 어.
네. 오늘 그 저희의 그 우리 그 개그맨 김대범 씨 오늘 좀 이런 좀 편한 모습, 평상시 솔직한 모습, 그다음에 이런 얘기를 한번 좀, 아, 이런 모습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일단 일단 인사를 안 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인사 좀 인사.
아, 예, 예. 아, 저는 이제 스시마루 형님 이 채널을 정말 애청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정말 야.
예.
음.
왜냐면은 이 전문가들이 하는 채널에 질려서
음.
아.
그냥 이 풋풋한 형님의 어떤 본래 모습이 나오는 사석에서 얘기하는 것 같은 형님이 진행하는 이 채널이 빠져들더라고요.
어? 음. 음. 어, 진짜?
주연이 나왔을 때 제가 사십 몇 분짜리를 다, 다 봤잖아요.
와. 어, 그거 다 봤, 어, 사십 분짜리 영상인데.
다 봤어. 주연아 내가 다 봤다.
와, 와.
어. 가지고 이 채널을 굉장히 애정하고 있고, 아, 여러분들도 계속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응원 많이 해주시게.
예. 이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자.
음, 그래. 한번.
삼겹살을 형님이 직접 자르셨어요.
음. 와, 이거 한번 진짜 딱 해서.
네, 한번, 네, 네, 한번 보세요.
와, 이 삼겹살 이렇게. 예.
와.
아, 우리 구독자분들 초청해서 진짜 같이 먹고 싶다. 이 정도면. 와.
와.
네.
이 맛을 표현을 한번 해주지. 어떤 건지, 이걸. 솔직히.
일단 삼겹살은 모든 고기, 모든 음식을 통틀어서 최상위 일 등에 있는 음식 같아요.
음.
이게 사람을 그냥 미치게 하는, 예, 어떻게 보면 마약이야, 마약.
음, 음. 음.
예, 와, 진짜 이런 맛은 소고기는 솔직히 질리잖아요, 먹다 보면.
아, 소갈이 없어. 음. 맞아.
그리고 웬만한 고급 고기가 다 질려요, 사실. 근데 이거는 와, 안 질려, 이 깊은 맛.
음.
사실 삼겹살이 한국에서만 인기 있거든요.
이거 몇 개 줘봐. 어, 외국에서는 안 먹나?
외국에서는 안 먹어요, 잘 안 먹어요.
아.
그래서 뭐 캐나다나 독일이나 칠레 이런 나라에서
이거 안 생겼거든.
음.
한국에 수출하려고 난리야. 왜냐면 지네 나라에서 안 먹거든.
음.
똥값이거든.
음.
어, 이마에로.
어.
어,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삼겹살을 안 먹어봐서 그런 것 같아. 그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맛있는 걸 알면 가격 폭락할 거, 아니 폭등할 것 같아 오히려.
어, 그래? 음. 너무 많이 먹으면은 또 부족하니까.
예. 그래서 우리나라만 좋아하는 게 나는 오히려, 예, 오히려 좋다는 거죠.
우리 입장에서 너무 좋네. 어.
아, 진짜 너무 이거는.
근데 이제 나는 요즘 좀 이게 반응이 좋은 게 아직 뭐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은 뭔가 이런 좋은 느낌이 있어. 어, 이제 우리 가족이 자꾸 생긴다는 느낌?
네네네.
아, 이게 뭐 내가 무슨 뭐 연예인도 아니고 무슨 뭐 잘 나간 사람도 아닌데 그래도 스시마루 형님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한 명, 두 명 이렇게 모이니까 이제 가족 같은 느낌이 들고 뭔가 좀 새로운 기분이 드는 것 같더라고.
예.
뭐 이게 뭐 구독자 몇만 되면 뭐 이렇게 초대해서 같이 구독자들이랑
음. 어, 한 번도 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좀, 좀 내가 이 구독자분들한테 초밥 같은 것도 좀 한번 나눔도 좀 해보고 싶고 이벤트도 해보고 싶고 그래서 앞으로 좀 많은 좀 그런 걸 해보고 싶어서 그냥 뭔가 좀 때묻지 않은 거 있잖아. 그냥 순수한 느낌 이런 걸로 좀 하고 싶은 거지 뭐.
네.
순수한 게 뭐 얼음땡 같은 거 한번 할까요?
음. 얼음땡? 어, 좋지 뭐.
예. 그래서
그리고 요즘에 우리 그 대범이가 지금 요즘 몸을 만들려고요. 운동을 열심히 진짜 하고 있어. 와, 제가 대범이 만난 지가 십 년 가까이 됐는데 이렇게 지금 열심히 운동을 하고 걷기 운동하고 이렇게 자기 관리하는 걸 보니까 너무 좋아요. 그거 왜 하게 되는 거예요? 그, 거, 그, 몸 관리, 이렇게 걷기 하고 이런 거를? 이유가 있나?
일단 제가 몸무게 제일 많이 나갈 때랑 비교해서 팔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어.
원래 제일 많이 나갈 때 구십사 킬로그램였는데 지금 팔십육 킬로그램.
와, 구십사 킬로그램. 와. 그럼 몇 킬로 뺀 거야?
총 거의 팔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 네.
팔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어, 팔 킬로그램? 현재 뺀 게. 와, 그 비법을 좀 알려줘야 될 거야. 왜 어떻게 뺐는지.
굉장히 천천히 빼고 있습니다.
오, 그 비법이 있나? 천천히 빼는 비법이?
네. 그러니까 제가 술에 지금 중독이 돼 있어서 알코올 중독자 느낌이 살짝 있어.
음. 어. 원래 맥주를 엄청 좋아했잖아.
네.
어.
알코올 중독자 느낌이 살짝 있는데, 네.
<laughs> 알코올 중독자. 아, 어.
근데 한 번에 아예 안 먹겠다 그러면 제가 지킬 자신이 없는 거예요.
아.
왜냐면은 또 다이어트 계획을 세웠는데 못 지키면 자괴감 때문에 더 망가지거든요.
음.
아예 어차피 먹은 걸 씨발 그냥 먹자.
어, 그치. 음.
예.
아, 내 그냥 포기하게 되는 거지.
시작은 술을 하루 먹고 하루는 안 먹고 저녁도 먹지 말고 운동을 하자.
음.
어.
그러니까 하루 참는 건 할 수 있겠더라고.
하루는 어, 어, 어,
하루 참고 하루 먹고 하루 참고 하루 먹고 하다가 하루를 살짝 늘렸어요. 이틀을 저녁을 안 먹고 운동을 하고 삼 일째 되는 날 술을 먹자.
음, 어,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어, 한 육 개월 정도가 되니까 정말 천천히 천천히 빠져서 지금 어느덧 팔십육 킬로그램대가.
와, 와.
하면 싹 하고.
네.
근데 그걸, 야, 그게, 그거를 정해서 한다는 게 쉽지가 않을 텐데.
확실하게
아, 지금도 사실
그, 그 고통이 따르지 않나, 그 하는 게?
금주 현상이 장난이 아닙니다.
금주연사, 금, 금주.
네. 이틀 술을 안 먹는 그날은 굉장한 우울감이 생기고 정말 심할 때는 이제 공황장애도 되게 심하게 오고,
음, 어, 음.
어허.
근데 그 공황장애든 우울증이든 술로 해결을 하면 또 똑같아지잖아요.
다시 돌아가는 거지.
네, 살찌는 것도 마찬가지고 알코올 중독도 더 심해질 거고, 그래서 악착같이 어제도 살짝 위기가 왔었어요.
음, 음.
네.
진짜 그거 먹다가 술을 먹던 사람이 안 먹으면은 진짜 우울증부터 해서 막
아, 진짜 이상하더라고 기분이. 그래도 근데 형님한테 들을 소리는 아닌 것 같은 게 매일 드세요 지금도.
<laughs> 나는 뭐 매일 먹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형님한테 들을 얘기는 아닌 것 같고.
<laughs> 네. 어.
<laughs> 근데 형님처럼 건강하면 이렇게 드셔도 되는데 저는 건강과 그게 다 망가졌기 때문에 당분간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음.
근데 지금 이 주기로 이제 이틀 안 먹고 하루 먹는 이 주기를 조금 늘려서 삼 일 안 먹고 하루 먹고로 좀 자리를 잡으려고 그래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패턴으로 계속 가려고.
아. 어.
예. 네.
규황이 너도 뭐 운동하지 않냐?
저는 뭐 집에서 홈트레이닝, 그냥 집에서 하는 운동을 홈트레이닝이라고 해요.
홈트레이닝 뭐야 또?
팔, 뭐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철봉, 윗몸 일으키기 뭐 이런 스쿼트 뭐 이런 걸 집에서 하고 있고요.
아, 음. 그런 것만 한다고? 어.
그리고 요가를 다니고 있습니다.
요가?
네.
어, 요, 요가도 해? 요가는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요가는 뭐 이렇게 막 방금 막 이렇게 돌리고 막 이렇게 막 꺾, 꺾는다기보단 약간 스트레칭.
응? 이렇게 막 하고, 어, 돌리고 막, 음, 꺾고. 근데 요가도 운동이 돼?
어, 땀 엄청 저 방금 요가 하고 온 거거든요. 근데 좀, 아, 좀 약간 그 다 식었네. 여기 지금 아직 땀이 남아.
어, 장난이 아닌데?
더럽다. 아, 더럽나요? 아, 죄송합니다. 땀이 진짜 많이 나요. 거의 거의 지금 여자분밖에 안 계신데 거의 뭐 어머님들 약간 모임 느낌인데 거기서 제가 또 약간 청일점 느낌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우리만 맛보기 너무 아쉽네.
아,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거 정말, 와, 음, 음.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 이 맛을 봐야 되는데.
얼마 전에 좀 재밌던 일이 있었는데, 엊그저께 토요일 날 주차를 이제 이렇게 대놨거든, 주차를. 근데 주차를 대놓고 이제 출근을 하려고 딱 나오는데 내 옆에 있는 차가 나와가지고 내 차랑 껴가지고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 거야.
아.
갖고 보고 있는데 내 차 뒤에 그 본네트 있잖아. 거기다, 아, 뒤에 범퍼. 거길 대고 뒤 차고 부딪혀가지고 긁고 있어. 갖고 내 차가 막 긁어지는 거야, 뒤에가.
아.
막 기스가 계속 나고 있는 거야.
네. 네.
근데 계속 긁어, 얘는. 하고 내가 아저씨 차 빼요, 차 빼요. 혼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긁고 있는 거야. 갖고 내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범퍼가 계속 막, 태, 막 그렇게 나가는 거야.
와.
그래서 아니 차 빼, 차 빼. 그래서 계속 돌리고 있더라고. 열받아가지고 내리라고.
어.
근데 너무 황당한 게 뭔지 알아? 아저씨, 이거 아저씨가 이거 긁어서 이렇게 됐다니까 뭐라 그러는지 알아? 내가 언제 긁었어 이러는 거야, 나.
아.
아, 블랙박스.
와, 어, 진짜 나쁜. 이거 보고 있는데 자기가 긁었는데도 내가 언제 긁었냐. 그러더니 하는 말이 아저씨가 긁은 거 안 보이냐 보라고 그랬더니 자기가 감각이 없어서 모르겠대.
에이.
그 말이 되냐고.
에이.
와, 그래가지고 아저씨 내려요 해가지고 이제 했지. 그러니까 이제 걔가 그분이 하는 말이 내가 뭐 당장 지금 빨리 병원을 가야 되는데 내가 이거 빨리 그냥 보상해줄 테니까 그냥 빨리 가시라고. 그러고 나는 그 자리에서 아니 그냥 빨리 접수해줘라. 보험 접수, 어, 보험 접수 해줘라.
뭐.
나 이거 그냥 보험 접수하고 내가 차 도색할 테니까 해줘 그랬더니 안 된대. 근데 왜 그랬더니 자기가 무슨 뭐 벌점이 많고 뭐 이런데.
아니 가해자가
아.
어.
가해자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해?
근데 계속 나한테 한 번만 봐주세요, 봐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냥 가려고. 근데 아니 차 긁어놓고 그냥 가는 게 말이 돼?
근데 그분 또 그분 직업이 저는 굉장히 놀랬거든요.
가면 뭐 뺑소니인 거죠, 바로.
어, 그런데 정말 어, 어, 목사, 목사.
<laughs> 그분 직업이 목사였다면서요. 아니, 어, 아니 전국에 계신 모든 목사님들 너무나 좋으신 분들인 건 아는데 이런 일부 정말 일부 이런 피해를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아씨, 어, 이게 표정 봐. 응, 어, 와, 어.
목사.
아이 참.
그래서 너무 황당해서 이제 자기가 급하니까 명함을 주고 가더라. 자기가 뭐 현, 뭐 현금으로 보내주겠대. 어, 명함을 딱 보니까 서울 무슨 무슨 교회 딱 목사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음.
와, 나 너무 황당해서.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차 끌고 와서 명함 받아놓고
아니, 야.
거의 뭐 할렐루야네요.
카, 음, 카센터 가서 물어봤더니 이게 한 비용이 한 삼십만 원에 사십만 원 정도 나온대.
어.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그랬지.
근데 그냥 갈라 그랬어요? 와.
그럼 이거 얼마 받으면 될까? 그냥 그냥 뭐 한 이삼십만 원에서 쳐고 보고 그냥 끝내세요 이러더라고. 그 카센터 사장님이.
어. 아.
그래갖고 내가 문자 전화를 했지. 어 저기 그 목사 이제 내가 목사님 어 목사님 저 아까 그 차 박으신 그 저 전데요. 그 삼십만 원 나온다는데 어떻게 할까 그랬더니 아 그래서 아유 저는 알겠습니다.
음.
제가 삼십만 원 보내드릴게요 그러더라고. 그러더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삼십만 원 보내주고 그러더니 딱 끊으려고 하니까 뭐라고 하는데 나한테 아 근데 저기 죄송한데요 한 일주일 있다 좀 보내면 안 될까요? <laughs> 그러는 거야. 그 차 수리비를 어 안 된다고. 나 그, 아 그럼 나 그러면 경찰 접수하겠다. 그러더니 진짜 오 분 이내 빨리 보내라. 그랬더니 진짜 오 분 만에 보냈더라고.
어.
왜
그래가지고 이제 돈을 보내고 나서 문자가 왔어. 갑자기 띵동하고 딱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아 제가 아까 너무 언성이 높아서 죄송합니다.
뭐라고요?
주, 주의 축복이 가득하게 이렇게 나한테 문자. <laughs> 그 뭐야 씨발.
어떤 목사님의 본분은 지키시네요.
어, 어, 어.
그래도 마지막에 예, 본분은 또 지키시고.
그래도 마지막까지 주의 축복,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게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냈더라고.
아, 저런. 예.
그래서 내가 문자를 바로 보냈지. 목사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보냈더니 이모, 이모코튼이, 이모, 이모코,
어.
이모 코튼이요?
이, 이모티콘이 이쁜 하트가 이렇게 왔더라고.
이모티콘. 예.
<laughs> 이모, 이모티콘이 이렇게 하트가 와가지고 아 이걸 내가 어떻게 <laughs> 받아야 되나. 그래서 음.
자, 진작 좀 인정하시고 그냥 해결해 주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아 좀 더구나 목사님이라는 거에 내가 좀 너무 좀
참. 그러니까 이 도덕적으로 정말 이 대한민국의 어떤 최선봉에 서 계신 분인데 목사님이라 하면 조금 아쉽네요.
그치. 음. 예, 그래서 많은 분의 많은 우리 분들에게 좀 사랑과 이런 거를 좀 전달을 하는 분인데 계속 했는데 차를 긁어놓고 안 긁었다고 하니까 너무 황당하다, 황당한 거야.
예. 그런 분인데.
그냥 뭐 우기면은 될 줄 알았나?
아 무조건 자기가 안 했대. 처음에 안 했대. 왜 나중에는 이제 인정을 하시고 이제 수리비 보내주시고 그다음에 뭐 나중에 문, 문자로 이제 주의 축복이 가득하게 이렇게 문자 와서 너무 감사하게 또 내가 마무리를 했지.
아, 처음부터 좀 인정을 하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아, 안타깝더라고.
예, 좀, 좀 아쉽네요.
뭐 아 진짜 알았어.
근데 진짜 몰랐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어, 진짜 알았어.
아 진짜 알았어요?
그거를 모를 수가 없지.
몰랐으면 돈을 안 보내지.
소리가, 소리가 계속
아 삑삑.
음,
나는데, 픽픽 소리가 나는데,
어.
음,
야, 그거를 모르면 그거는 좀 어떤 일상생활이 어렵지.
아 그렇지.
그게 안 느껴지면 야, 차를 계속 긁었는데.
아 그럼. 아 오케이.
그치.
어.
혹시 개콘에 뭐 이런 뭐 집밥도 집밥 이런 것도 있었나?
아, 뭐 대본에 없어졌으니까.
음, 음.
아 뜨거.
뭐
편하게 한번 깔 한번 편하게 한번 썰어줘 한번.
제가 막내 때는 있었어요. 이천사 년, 뭐 거의 십, 지금 칠 년 전인데, 그때만 해도 이제 엔지가 나거나 뭐 상황적으로 혼나야 될 일이 생기면 좀 연대 책임을 물어서 동기들이 다 집합한다든가 아니면 윗기수 선배들까지 집합하는 그런 경우가 더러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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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근데 이제 평소 같으면 안 웃긴데 집합이기 때문에 웃긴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게 있어?
아.
네.
<laughs> 그런 거 재밌죠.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십팔, 십구 기가 동시에 집합을 했는데 모 선배가 욕을 이제 하신 거예요.
어, 음,
우리를 보고. 우리가 엔지가 내고 자꾸 말썽을 피우니까 야, 이 십팔 기 어?
어, 음,
이 새끼들아 뭐 이렇게 욕을 하려고 했는데 자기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야, 이 십팔 기 십팔 새끼들아 했는데 그게 집합 상황이 아니면 안 웃긴데 심각한 상황에서 야, 이 십팔 기 십팔 새끼들아 하니까 어 존나 웃긴 거야.
음, 음. 어, 어. 그 와중에 또 개그를 쳤네.
그러니까 개그를 친 게 아니고 자기도 이제 모르게 욕하다가 나온 건데,
아.
약간 리마의 느낌으로?
예, 이게 라임이 딱 떨어지니까 이게 씨발 이게 심각한 상황에서 와 뒤지는 줄 알았어요.
음.
그거 한 번 있었고, 또 어떤 선배는 니들 맞을 몽둥이를 직접 갖고 와라
야, 음.
아.
아,
이런 경우가 있는데 나한테 한번 또 어떤 모 선배가 시켜서 옥상에서 씨, 뭐 몽둥이 어디서 하고 있는데 짝대기가 하나 보이더라고요.
오, 어,
그걸 자꾸 그냥 무작정 뛰어서 왔는데 그 짝대기가 칠 미터예요.
어.
칠 미터.
칠 미터?
아.
네, 그거 어떻게 때리냐고.
<laughs>
아주 그때도 웃겨 뒤질 뻔하고 뭐 그랬던 추억이 있죠.
아, 아, 근데,
아, 노린 건 아닌가요? 그 칠 미터?
야, 그 집합 상황에서 어떻게 노려.
아.
어.
또 선배님은 또 평상시 때도 많이 또 고민을 많이 하시니까.
어. 근데 이제 그때는 힘들어도 개콘이 워낙 사랑받을 때니까 이거를 버티면 나는 무대에 설 수 있고 방송에 나갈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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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사실은 개콘이 작년에 없어졌는데 작년에 없어질 때 뭐 작년이면 이천이십 년이니까 집합도 없고 뭐 굉장히 좋아졌겠죠 상황적으로.
그치 뭐, 음, 음,
근데 그 없어질 때 개콘을 한참 했던 후배들은 차라리 집합이 있더라도 개콘이
음,
아.
사랑받는 그 시절이 그립다라는 얘기를 하는 친구들도 꽤 많았어요.
아, 음,
네, 저도 개콘이라는 것 때문에 밥 먹고 살고 있고 지금 사실 이렇게 못난 제가 이렇게 잘생긴 애한테 선배님이라는 소리도 들을 수 있고,
음, 그치.
네.
네, 이렇게 잘생겼는데 이게 보세요.
음,
이 오른쪽 눈 자체가 이게 이 차 대교 같기도 하고 뭐.
약간,
<laughs> 이 차 대결이요?
눈깔, 누가
<laughs>
이 차 대결.
말하는 눈깔이.
어.
그러면 개콘, 솔직히, 개콘 하면서 지금 개콘이 끝났는데, 솔직히 그 개콘이 이제 완전히 이게 사라진 거에 대해서는 어때, 마음이 어떤 것 같아?
네. 그 시대의 어떤 그 개콘으로 하나가 됐던 그 대한민국의 분위기, 그리고 언제든지
음, 음, 음,
개그하는 내 동료들을 만날 수 있는 연습실, 그건 그리운데 개콘이 없어진 거는 정말 시대적으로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개그라는 형태는 굳이 공중파 티비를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기다려서 안 봐도 언제나 핸드폰으로 클릭만 하면 너무나 재밌는 유튜브들이 많고 너무나 재미있는 에스엔에스가 많고 또 너무나 재미있는 게임이 많기 때문에 굳이 일요일 밤 아홉 시를 기다려서 개그 프로그램을 볼 이유가 없어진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개그 했던 애들이 지금 이제 다른 플랫폼에서 잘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개그 콘서트라는 프로그램만 없어진 거지 사람을 웃기는 그 어떤 열정과 정신, 개그라는 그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그 장르는 영원히 존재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아,
예. 어, 냄새부터가 일단 최낭이 아닌데요.
아, 이게
오,
최낭이.
안 되는데?
어때? 나쁘지 않아.
와, 진짜 기가 막힌다.
오,
저희가 이제 또 이제 거의 다 먹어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참
어, 어. 아, 진짜 그치? 어.
기름이 별로 없다 얘는.
저희끼리 먹었다는 또 죄책감까지 드네요.
미안하긴 하지.
예.
예. 우리 아니야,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해를 해주실 거야.
하여튼 저희만 먹어서 그런지 제가 벌 받아서 맥주 쏟았습니다.
어, 어, 맥주 다 쏟고.
예, 사타구니에 그것도.
또 얘 다리가 없구나.
예.
저번 주에도 제가 와인 쏟아가지고.
어.
예, 아유 진짜.
예. 아무튼 뭐 오늘 저희가 이렇게 어 대범이하고 우리 규황이하고 이렇게 뭐 삼겹살 구워가면서 이렇게 재미있는 얘기 좀 나누고 이랬는데, 예.
아, 예, 예.
오늘 뭐 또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 예, 예.
네.
저희가 뭐 다음에 또 우리가 또 저 좋은, 좋은 모습으로 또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다음에도 한번 나와, 나와서 또 한번 또, 예, 좀 나와서 제 채널에 정말 엠, 메인 엠씨 이런 느낌으로 해서 좀 많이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자주 나오겠습니다. 예, 자주 뵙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한번 삼겹살 한번 구워 먹으면서, 예, 좋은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자, 그럼 여기서 스시마루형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